삼백육십오 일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전문 분양 채널 드림하우스TV 김부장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현장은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해 있는 무입주가 가능한 신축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리려 나왔습니다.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무입주 현장이고요. 자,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는 포룸 현장입니다. 자, 고층에는 펜트하우스까지 갖춰져 있는 고퀄리티 신축 아파트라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자, 도보 오 분만 가시면은 어린이 유치원이 있고요. 초중 고등학교가 초인접해 있기 때문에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무엇보다 역곡역이 초역세권인데 서울까지 한정거장이면은 진입이 가능하고, 자, 차량으로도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제격인 오늘의 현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영상을 보시는 중간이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지금 저와 함께 무입주 가능한 포룸 아파트 현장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 무입주 되는 아파트예요. 자, 전실 먼저 보여드리면, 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자, 바닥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타일 시공이 줄눈 시공 포함해서 깔끔하게 잘 마무리되어 있는데, 타일 자체가, 어, 다른 곳이랑 조금 남다른 실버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 기준 오른쪽에는 키 큰 장 네 칸으로 신발 수납 공간이 여유있게 형성이 되어 있고, 제 기준 왼쪽에는 키 큰 장 한 칸으로 팬트리 수납 공간이 한 칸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삼 중 슬라이딩 중문도 전실 너비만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에 이어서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넓은 거실 함께 보시면서 제 기준 오른쪽에는 주방하고 방 두 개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 기준 왼쪽에는 안방하고 이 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가로폭을 말씀드리면 무려 사 점 오 미터나 됩니다. 영상 속으로 확인하시다시피 굉장히 넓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중문부터 거실 세로폭 무려 칠 미터입니다. 자, 아트월과 아트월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데 칠 미터는 멀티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파트다 보니까 제 기준 왼쪽에 비상대피 공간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 같은 경우는 광폭 타일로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놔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제 기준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늘의 이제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자, 주방 모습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대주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탁 조명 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식사 자리 충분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레그룸도 낮아 있기 때문에 의자 놓고 앉으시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오늘은 인덕션 아니면 뭐 가스밸브가 낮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가스 쿡탑, 자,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대형 후드도 낮아 있고, 자, 벽면 타일을 보시면은 우드톤으로 해서 정말 멋스럽게 낮아 있는 모습입니다. 환기창도 낮아 있고, 자, 여유 조리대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 기준 오른쪽에 보면 키치피 사이즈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가는데, 자, 옵션 제공이에요. 자, 오늘의 집은 방이 총 네 개입니다. 먼저 삼 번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소개해드릴 오늘의 삼 번 방입니다. 사이즈를 먼저 말씀드리면, 자, 삼 미터가 나오고요. 자, 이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 자, 지금은 보시면 다 이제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는데, 거주하시는 고객님이 방이 남는다 하시면 지금처럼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됩니다. 왜냐? 드레스룸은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 기준 왼쪽에 보면 조그맣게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자, 안쪽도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삼 번 방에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인데, 자, 미니멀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실외기 들어가고, 자, 여기 수전이 시공되어 있는데 워시타 공간은 다른 공간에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환기창도 크게 낮아 있습니다. 자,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드레스룸 삼 번 방 보셨고, 자, 지금 보시는 게 오늘의 중문이에요. 제가 처음에 말씀 안 드렸는데 중문 바로 오른쪽에 오늘의 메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 욕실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샤워부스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자, 해바라기 수전부터 거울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제 기준에 왼쪽이 오늘 이 번 방이고 오늘의 안방입니다. 자, 이 번 방 보여드리기 전에 지금 보시면 유상 옵션으로 장식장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요건 유상이에요. 하지만 저희 구독자님은 자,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이 번 방입니다. 자, 사이즈는 삼 점 오 미터와 삼 점 이 미터가 나오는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각 방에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타입 말고 오늘의 현장은 여러 타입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오셔서 직접 원하신 타입 선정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이 번 방까지 보셨고 오늘의 메인 안방입니다. 자, 오늘의 메인 안방입니다. 사이즈는 삼 점 육 미터와 삼 점 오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자, 환기창도 크게 낮아 있고 에어컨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장을 설치하셔도 괜찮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안방이다 보니까 부부욕실 준비되어 있네요.
안방에 준비된 부부욕실입니다. 와, 사이즈가 메인 욕실보다 넉넉한 사이즈라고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공간이 좋고요. 자, 보시면은 파티션도 준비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그레이톤과 줄눈 시공까지 잘 갖춰져 있는 욕실입니다. 자, 부천시에서 포룸 아파트 찾기가 좀 힘들어요. 대부분 이제 쓰리룸이거든요. 자, 포룸인데 무입주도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방 사 번 방이에요. 자, 오늘의 마지막 사 번 방입니다. 사이즈 이 점 칠 미터와 삼 미터가 나오고 충분히 자녀방으로도 손색이 없을 만한 사이즈라고 보여지고요. 자, 지금 영상을 계속 시청 중에 어, 워시타워 공간이 없네 라고 하셨던 분들 계셨을 거예요. 찾았습니다. 자, 워시타워 공간은 사 번 방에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함께 보여드릴게요. 자, 사 번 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인데, 오, 환기창도 거실 통창만큼 굉장히 크게 나져 있습니다. 자, 일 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 수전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공간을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바닥도 보시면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사 번 방까지 보셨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와 함께 포룸 무입주 아파트 현장을 쫙 둘러보셨는데 영상 시청하신 고객님들 충분히 만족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거실 사이즈가 워낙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보여드린 타입 말고 여러 타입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고층에는 펜트하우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원하시는 고객님들 자, 오셔서 여러 타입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